프로야구 사십 년 역사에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대단한 퍼펙트 게임이 오늘 나올 뻔했습니다. <laughs> 저도 그리고 위원님들도 정말 나올까 봐 조마조마했었잖아요. 근데 어쨌든 뭐 퍼펙트 게임으로 인정이 되지 못했지만 정말 대단한 기록임은 맞습니다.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 오늘 제가 라이브로 드디어 이 퍼펙트 게임을 보는 건가 하고 굉장히 손에 땀을 쥐면서 지금 봤는데 구, 구 회까지 영 대 영 무승부 상황으로 가면서 십 회 또 폰트 선수가 올라오지 못하면서 퍼펙트 게임은 무산이 됐지만 퍼펙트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. 오늘 이 폰트 선수의 구위가 정말 좋았습니다. 일 회 박건우 선수의 이 타구를 최지훈 선수가 이 루타성 타구를 지금 점핑 캐치를 하면서 안타를 막아내면서 이 폰트 선수의 직구의 위력이 더해졌는데요.
네.
이 전민수 선수의 지금 몸쪽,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좌타자한테 이 빠른 속구, 우타자한테는 이 바깥쪽 속구를 지금 선보이면서 이 회가 거듭될수록 구위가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, 그 와중에 이 수비들의 도움도 굉장히 컸습니다.
네.
지금 보시면은 이 포수 이재원 선수가 블로킹도 잘해줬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구 이닝만 던지면 퍼펙트가 달성이 되는데, 이제 첫 타자를 지금 좌익수 플라이로 아웃을 잡으면서 남은 아웃 카운트는 두 개, 그 다음에 이루수 플라이로 잡아내면서 이제 아웃 카운트 한 개만 잡으면은 이제 구 회까지 퍼펙트한 피칭인데, 이 정진기 선수를 몸쪽 빠른 속구로 잡아내면서 구 회까지 무사사구 퍼펙트로 피칭을 마무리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구 회까지 비기는 상황에서 이 최정 선수가 우익수 플라이, 짧은 우익수 플라이 때 이 한상현 선수가 이 빠르게 리터치하면서 홈에 들어오면서 일 득점을 올리면서 이제 점수를 낸 상황이고, 그 기세를 몰아서 한유섬 선수가 이 이 루타, 펜스를 직격하는 이 루타를 만들어내면서 타점, 그 다음에 크론 선수가 또 중견수 앞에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한유섬 선수를 불러들이면서 사 대 영을 만들어내면서 폰트 선수 지금 입가에 웃음이 돌, 돌, 돌죠. 그러면서 사 대 영. 물론 지금 퍼펙트 게임은 달성을 하지, 성립이 되지 않았지만은 개막 첫 승, 그리고 무사사구, 퍼펙트한 피칭, 제 마음속으로는 퍼펙트 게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, 위원님도 그 선수 시절에 퍼펙트 피칭을 생각하고 던지신 적이 있다고.
그렇죠. 저는 항상 경기 전에 오늘 퍼펙트한다 하고 올라옵니다. 그렇지만 항상 일 회, 이 회 퍼펙트가 무산이 되고 말았습니다.
참 안타깝죠.
자, 그러니까 심수창 해설위원도 <laughs> 누구보다 이 퍼펙트 피칭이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. 아, 심재학 해설위원 빵 터지셨어요.
어, 왜 웃으십니까?
아니, 아, 제가 심수창 위원하고 같이 야구 생활을 해봐서 그저 심수창 위원이 구 회까지 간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갑자기 퍼펙트 얘기를 하길래 깜짝 놀라가지고.
네.
아, 예.
아, 근데 항상 마음은 항상 뭐 가질 수 있잖아요.
아유, 마음은 그렇게 가져야죠.
예, 퍼펙트로.
그럼요. 네.
어쨌든 또 폰트의 이 구 이닝 퍼펙트 피칭은 정말 최초의 기록이고 심재학 해설위원도 보시면서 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참 궁금한데요.
아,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. 구 회 스물일곱 명의 타자를 셧아웃 시켰잖아요.
그쵸.
김원형 감독과 이렇게 포옹하는 장면은 굉장히 감동적이었고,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조금 더 환호하는 모습을 정말, 그렇죠.
아, 선수들 다 나와서요.
우리가 아는 그런 퍼펙트 모습을 좀 보-, 봤으면 좋겠는데 그 점이 좀 아쉬웠는데, 뭐 저희라도 박수 한번 치죠.
음. 그죠?
아.
아, 정말 대단한 피칭이었습니다.
박수죠? 와, 정말 대단하고 멋진 기록이었습니다.
아, 폰트 선수. 네.
그러니까 한 가지 또 걱정이 되는 건 근데 사실 모든 선수들이 이렇게 노히트나 이런 피칭한 이후에 좀 성적이 안 좋아지는 투수들이 있긴 한데 폰트 선수가 좀 몸 관리를 참 잘해서 다음 경기에도 오늘 경기 같이 멋진 피칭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